양배추전 드셔보셨나요? 밀가루 안 들어간 양배추전 만들어 볼게요. 달걀과 양배추만 있으면 혈당 걱정 없는 건강한 한 끼 식사가 돼요. 양배추는 위점막을 보호하고 재생하는 비타민 U가 많고 설포라판 같은 항암 성분이 풍부해서 특히 대장암, 유방암, 폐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네요. 이번에 새로 장만한 윙플라 후라이팬으로 요리하니 맛이 더 기대가 돼요. 윙플라 후라이팬은 cookware 최고급 소재인 알루미늄 최상위 등급인 천연광물로 코팅돼 있어서 안심하고 요리할 수 있어요. 알루미늄 주물이라 열전도가 진짜 빠르고 음식이 골고루 익어요. 인덕션 가스레인지, 하이라이트 다 사용 가능하고요. 식기세척기도 사용 가능합니다. 윙플라 후라이팬으로 계란 후라이도 해봤어요. 계란 3개는 충분히 들어갑니다. 윙플라 멀티팬으로 양배추 새우볶음 만들었어요. 양배추 요리는 칼로리가 낮아서 많이 먹어도 살찔 염려가 없어요. 아삭한 양배추에 단백질원인 새우가 들어가서 영양면에서도 완벽한 한 끼예요. 멀티팬인 윙플라 후라이팬에 올리브 기름 넣고 마늘, 페페로치노, 레몬즙 넣고 잘 볶아주다가 버터로 풍미를 끌어올려줘요. 소금 살짝 뿌리고 양배추랑 파프리카를 넣고 볶아주면 돼요. 윙플라 후라이팬 하나로 음식 조리하고 바로 식탁에서 접시까지 되니 만능 멀티팬이네요. 양배추 볶음에다 간장, 들기름, 알룰로스 뿌려 먹었어요. 배가 고픈데 아무것도 하기 싫고 설거지 많이 나오는 것도 싫을 때 윙플라의 치킨 스테이크를 만들어 보세요. 할인 제품과 감자만 준비하세요. 윙플라 후라이팬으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치킨 스테이크가 됩니다. 치킨과 감자의 조합, 이것도 해먹고 싶은 비주얼이네요. 밖에서 치킨 한동안 안 시켜 먹을 것 같아요. 뚜껑 덮고 조리한 후 가위로 적당한 크기로 자르세요. 그대로 식탁으로 끝까지 따뜻한 상태로 먹을 수 있어요. 후라이팬인 동시에 접시로 사용하니 이것이 진정한 one pan 요리입니다. 양배추전 드셔보셨나요? 밀가루 안 들어간 양배추전 만들어 볼게요. 달걀과 양배추만 있으면 혈당 걱정 없는 건강한 한 끼 식사가 돼요. 양배추는 위점막을 보호하고 재생하는 비타민 U가 많고 설포라판 같은 항암 성분이 풍부해서 특히 대장암, 유방암, 폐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네요. 이번에 새로 장만한 윙플라 후라이팬으로 요리하니 맛이 더 기대가 돼요. 윙플라 후라이팬은 cookware 최고급 소재인 알루미늄 최상위 등급인 천연광물로 코팅돼 있어서 안심하고 요리할 수 있어요. 알루미늄 주물이라 열전도가 진짜 빠르고 음식이 골고루 익어요. 인덕션 가스레인지, 하이라이트 다 사용 가능하고요. 식기세척기도 사용 가능합니다. 윙플라 후라이팬으로 계란 후라이도 해봤어요. 계란 3개는 충분히 들어갑니다. 윙플라 멀티팬으로 양배추 새우볶음 만들었어요. 양배추 요리는 칼로리가 낮아서 많이 먹어도 살찔 염려가 없어요. 아삭한 양배추에 단백질원인 새우가 들어가서 영양면에서도 완벽한 한 끼예요. 멀티팬인 윙플라 후라이팬에 올리브 기름 넣고 마늘, 페페로치노, 레몬즙 넣고 잘 볶아주다가 버터로 풍미를 끌어올려줘요. 소금 살짝 뿌리고 양배추랑 파프리카를 넣고 볶아주면 돼요. 윙플라 후라이팬 하나로 음식 조리하고 바로 식탁에서 접시까지 되니 만능 멀티팬이네요. 양배추 볶음에다 간장, 들기름, 알룰로스 뿌려 먹었어요. 배가 고픈데 아무것도 하기 싫고 설거지 많이 나오는 것도 싫을 때 윙플라의 치킨 스테이크를 만들어 보세요. 할인 제품과 감자만 준비하세요. 윙플라 후라이팬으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치킨 스테이크가 됩니다. 치킨과 감자의 조합, 이것도 해먹고 싶은 비주얼이네요.
밖에서 치킨 한동안 안 시켜 먹을 것 같아요. 뚜껑 덮고 조리한 후 가위로 적당한 크기로 자르세요. 그대로 식탁으로 끝까지 따뜻한 상태로 먹을 수 있어요. 후라이팬인 동시에 접시로 사용하니 이것이 진정한 원팬 요리입니다.